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의 말랑 재규어 아기 사과 이브입니다.
바라본 네 모습은 다가갈 수 없을 듯 눈부셔. 너로 가득 채워져 물들어.
보이시나요? 오, 이쁘다. 너무 이뻐가지고 빠져들. 오! 아이, 설레요. 심쿵했어요.
사람들은 나를 super animal hunter라 부른다. 나의 타깃이다. 신중하게 마지막 한 발을 겨눈다. 부드럽고 아름다우며 따뜻한 옷을. 하지만 그보다 멋진 건 이 사냥에선 어떤 동물도 목숨을 잃지 않는다는 것. 당신이 사랑하는 동물을 위해 당신이 상상하는 동물을 입으세요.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 넌 나의 태양. 네가 떠나고 내 눈엔 깜빡비가 와. 끝이 없는 장마의 시작이었나.
이 비가 멈추질 않아. 내가 미워 사랑을 버린 그대가 나도 정말 미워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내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거짓말이야. 참말 말고 말해. 좋자고 좋자고. 바다에 왔는데요. 이 바다에 아주 멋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아, 김지호! 뭐야? 어떡해요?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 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랄라 랄랄랄랄랄라 추워서 들어왔더니 봉변만 당한. 야, 너가 날 안 왔잖아.
할머니, 저 사투리 쓰는 게 편해요? 아니면 서울말 쓰는 게 편해요?
사투리가 편치 뭐.
편해요. 그러면 사투리로 할게요.
응.
저도 부산 출신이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먼 데서 오셨네.
먼 데서 왔죠. 이렇게 좀.
아이고나, 어렵다.
어렵죠. 얘는 짝대기 밖에 있었잖아요.
응.
근데 벌레는 안에 있어. 벌레가 집안에 많이 들어오잖아요.
하마.
아, 그래서 이 안쪽에 끔 좀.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죠. 할머니 또 생겼잖아요. <laughs>
할머니 참 이뻐하겠다.
아.
아이고나.
우리 할머니 또 생겼어요. <laughs> 남순 할머니.
되게 이쁘고 이뻐하겠다.
아니.
할머니가.
5, 6, 7,
어울리는 기꺼이 똑같은 아이스크림에 내가 나와줘 It's so tasty. Come and taste me. 못 참겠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